아유, 좋다 좋다 좋대 알바. 아,
좋다. 안녕하세요, 현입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은 가평에 있는 건데 구름계곡 캠핑장이에요. 여기가 명구하고 저하고 첫 캠핑장 장소였어요. 되게 보시면은 계곡도 되게 넓고 사람들도 되게 많고 되게 좋아요. 여기 한번 꼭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점심은 뭘 해먹냐? 오늘 점심은 콩국수를 일단 해먹을 거예요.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콩국수. 그리고 오늘 수박으로 백종원표 수박 막걸리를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리고 이 계곡에서 시원하게 여기 앉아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고고고! 일단은 수박을 새우두기 좋게 한번 잘라 볼게요. 이 대가리 부분, 꼭지 부분을 다 주고, 그다음에 여기는 살짝만 세우기 좋게만. 자, 이 정도 파주고, 자, 세워볼게요. 잘 쓰네. 여기 주둥이 여기를 하면 되겠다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를 이제 파볼게요. 수저 주세요, 수저. 어? 계곡에 음식물을 버리면 안 돼요. 큰일 나요. 혼나요. 자, 이거를 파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파서 이렇게 끝까지 파볼 것 같은데 너무 힘들어요. 야, 이거 파. 나 안 해 이제.
싫어. 왜 네가 해야지.
네가 파, 이 새끼야.
아이씨,
빨리 파.
이거 먹어야 되냐?
저는 옆에 들어갈 고명을 준비할게요. 빨리 팔아.
아씨, 언제 파? 큰 것도 샀어.
그냥 파. 잔소리 말고 그냥 먹지 말고 파라고.
이거 맛있네.
근데 다 먹어야 돼.
<laughs> 맛있네.
저는 이제 거기에 들어갈 오이를 좀 썰어보도록 할게요. 나나니나니니 나노나니. 오이를 총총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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그렇게 하면서 썰어야 돼?
그러면 안 돼?
시끄러워.
총총총총총총총총총총.
아, 그냥 총총총을 하지 말라고 그냥.
시수박?
아, 내 눈!
아,
아이스크림이다. 수박 아이스크림.
먹어. 빨리 팔아. 배고파 죽겠다.
아, 기다려봐. 이게 뭐, 야, 뭐 5분 만에 파면 씨, 그 내가 이걸 수박 파기 뭐 대회 나갔지. 저 줘봐, 저거 젓가락.
야, 다 파지 말고 여기까지만 하면 되잖아. 중간까지만.
왜? 진작에 얘기했어야지, 새끼야.
지금 얘기하잖아. 중간 파지 갔으니까.
아, 됐어, 됐어, 여기까지.
거기까지만 해.
반 정도 팠거든. <laughs> 그 다음에 여기에 구멍을 먼저 뚫어주는 거야. 어디에 나올 건지 잘 생각하셔가지고 한 여기 정도?
여기. 아니야, 여기야, 여기.
여기? 여기로 해서 위에 밑에서 위로 이렇게 뚫어야지 이게 나오겠죠.
응.
오줌 나오듯이. 야, 제대로 뚫렸죠.
와.
자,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되면 빨대를 꽂는 거야. 빨대. 빨대를 요 짧은 부분, 요 짧은 부분으로 꽂는 거야. 이렇게 쏙. 그래서 이렇게 큰 부분이 길다란 부분이 나오게. 여기다가 이제 막걸리를 꽂는 거지.
마르걸을?
이 정도만. 그 다음에 이 딸기우유를 또 섞어 먹으면 또 기가 막힙니다. 또 한 개 더, 두 개 정도 넣고요. 여기다가 이제 얼음을 넣을 건데 얼음이 물이 돼버렸네.
<laughs>
<laughs> 망했네. 여기다가 이제 데코레이션 수박. 수박. 그만 이거 맛이 수박 막걸리. 됐어.
다 됐어요, 이제. 그럼 자, 이제 자 봐. 여기 고명, 오이, 그리고 무쌈, 그리고 계란.
어허.
우리는 두 사람이니까 4개 반숙으로 2개씩. 그리고 여기에
검은콩. 여기 가평이 잡콩국수가 되게 유명해요. 그래서 잡곡물을 사려고 그랬더니만 잡곡물을 못 샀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마트에서 사는 요걸 넣어볼게요. 두유, 삼육두유 검은콩. 우와.
짜잔, 완성이에요.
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은 잔을 채우자.
빨대를 내리면 이제 막걸리가 쫙, 이야.
<laughs> 됐어.
됐어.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목마르니까는 수박 막걸리부터.
와,
아, 맛있다.
달달하다.
달달하다. 아니, 콩국수 먹겠습니다.
의외인데?
맛있다. 그러니까 검은 콩의 그 특유의 그 고소한 맛과 좀 달달한 맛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콩국수를 나는 설탕을 뿌려서 먹는다. 그러면 설탕을 굳이 안 넣어서 이걸만 먹어도 딱 맞을 것 같아요.
설탕 안 넣어도 돼. 자, 저는 여기 파김치.
<laughs> 아주 파김치 싸서. 파김치 good! 와, 난 여기다가 나는 콩국수 먹을 때 소금파란 말이야. 소금을 넣겠어. 소금을 넣어서 섞어서 먹어볼게.
맛있어?
이 검은콩 두유만의 약간 모자란 맛을, 이 소금의 짭짤한 맛이 단맛과 짠맛이 섞이면 어때?
맛있는 맛?
맛있는 맛이 된다. 아유, 맛있어요. 아, 이렇게 계곡물에 발을 담그고 엉덩이를 담그고 음식을 먹으니 아, 신선놀음이 아니겠느냐.
아, 그래?
국물을 먹어야죠.
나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어, 진짜로.
여기다가 거기다 참기름 좀 넣으면 더 맛있지 않을까? 여기다 마요네즈 넣으면?
마요네즈가 있어?
<laughs> 마요네즈 있잖아.
아, 저 마요네즈가 그 마요네즈냐?
<laughs> 도전 정신이니까.
그래, 도전정신 중요해. 도전정신 중요해. 와.
이만큼만 더 볼게. 맛만 봐야지. 먹다 토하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냄새가 토할 것 같아, 먹으면. <laughs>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?
젓가락 줘. <laughs>
<laughs> 이 콩국수에 어떻게 보면 달달하면서 담백한 그 맛을 마요네즈가 그냥 한꺼번에 뒤엎었다. 맛은 그닥 추천해주고 싶지 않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마요네즈 넣지 마시고 꼭 콩가루를 넣어서 먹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이제 백종원표 수박 막걸리와 검은콩 두유로 만든 간편 콩국수 맛은 어떤가?
저는 4개? 나는 오늘 괜찮았어. 그 수박 저것도 괜찮았고 콩국수도 진짜 간편하게 먹었잖아. 만드는데 진짜 국수만 삶았으면 되는 거니까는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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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았어.
나도 4개 줄 것 같아. 아, 콩국수가 이게 검은콩이 생각보다 잘 맞았다. 그 다음에 수박 막걸리 맛은 좋지만 만들기가 여간 귀찮은 게 아니다. 저 같으면 그냥 막걸리 시원한 거 갖고 와서 먹을래요.
여러분들도 다음 캠핑 가셔가지고요, 간단하게 가족들이랑 간편하게 콩국수 한 그릇 쫙 잡수시고 그 다음에 시원한 막걸리로 목을 딱 축이시는 게 어떨지 저희가 감히 추천해 드리는 바이옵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에 좀 더 맛있는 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KuhyuniTV 노!